분들한테. 오, 완전히. 네, 완전 스 네, 네, 브루스. 네, 브루스. 네, 브루스. 네, 브루 네, 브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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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브 오빠, 오케이, 오케이, 오오먹오다먹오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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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년이년케이 오케이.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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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일종 가야 된다고 다음 바로 내일 내일부터 시작이구나 내일 응. <웃음> <웃음> 앞에서 뭐 나대다가 안되면 두피를 그냥 치면 되니까 뭔가 실수 당점. 괜찮겠어.

나 신겼나? 자기... 지스코드 안달리는 같은데? 아 들리는데? 우리 있는데? 나가졌다 나가졌다 지금 <laughs> 네 들어와 이거 누구 들어오면 강퇴하자 이제 강퇴하는 거 말았거든? 흐지스코안 <laughs> 어안 들려요. 내 마이크에서 픽업되나 가 지금은 지금 안들리네안들려 아, 지금 들려안들려 아직 누르지 마 봐. 오늘 올 때까지 기다리지. Found something. 괜찮아.

메디킷을 매겨. 안안들어와죠안들어와죠아 음. 무서, 슨소 들린다. 아, 은혜 왔네, 왔아 어? 예, this one. 예, 은혜, 왔어. ESC 누르면 은혜 들어와져 있어. 아직 로딩 스크린일까? c h coming up on the objective. Head for the searchlight. o u e t v g o the o e c t e i h e t h o o m u e t g h t i n g h e o t i i the o u c g h e c t o u the e t t h i e e n e i t i h e c e m e I jumped reaching charge. They're up there. Come on. Phoenix, we yep. yep. got him. We're heading the fuck out. Negative Alpha, they're almost on top of you. You'll have to engage. No going back now. Let's go. Let's get this place locked down. The house is open. is open.

Take a look at this. I'm guilty. I'm l t y i i l guilty. I'm g u i l 다 y I'm g u 진짜, 깜놀. <놀람> <놀람> 깜찍이야, 진짜. 태용이. 너무 <laughs> Fun, I defense oh, go no it, got to cover the a We gotta I see a hazmat!

그리고 나듯이 어 무서워요. 이스 아, 여기가 바로 연결되는구나. 아이디는 뭐가? 어, 아까 이름도 알았으니까 몰랐어. 그게 무이 왜? 아프게 Need cover fire. Nice. Alpha, nothing moving out here. You're nice. clear. Doctor, grab shit. Let's go. Oh, <laughs> launch codes. Launch codes. Launch codes. Launch codes. them the satellite is useless. Shit. Where are they? 오, 발스텝 지금 네명다 먹었네. 아닌가? 아 은혜만 먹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있었어? 있었어요? 있었어? 아, 나.. 만 아만 하나 나와. 오, 죄스. <laughs> Check it out. t h e overcompensate. <laughs> Need Reloading. Get the screamer. Mm -hmm. You okay? I think so. I took oh. oh. Ah, chugger nuts. Ah, I'm not okay. okay. Thank you. What is it, <목소리> <힐레우고>. <목소리> 아, 진짜. 아, 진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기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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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대군대깎기 군대 어, 뭐, 아, 있어. 하나. No. 저도 있어. 하자. 다가혹자가되이 하나 더. 아, 음. 아, 그래서 내가 했을까? 아, 안 되는 거야 어. 아. 아. <laughs> 형이 대신 맞아 줬다. <laughs> 그걸 이절더니 필요한 거언제터 어. 처음부터?

나모이딱인 라인? 라인은 아 그쪽으로 갈, 갈 거야? 아니야, 일로 안가 아니야 일로안가 마키지 님들 다 올리 올오 마이 갓아글찾으씨바는데기리씨 바로 여기 <laughs> 뭐 봐. 첫 번째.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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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좋네, 좋어 Nice. 오 은혜 받지 말래. 우후안 뜨시죠? 안 들어? 데좀 약간 렉이 있나 봐. 야, 또 아. 뭐지? Jacket. 음. 데이트하고 메모리도 좀 비워놨고. 아 그리고 메모리 꽉 찼으면 렉 걸린다잉. 응 무슨 맞네어 님들 우리 모다 형광 형광봉 들고 다녀. 은호 은어요안녕하요안녕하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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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

Reloading! Reloading! What are we doing? Oh! c 안 갔니? 됐니? 에찮니리갈이꼭잘 깔고 가 파괴할까 말까? 파괴할까 말까? 파괴해야지 네, 여기가 지 해? 해? 아그어만개 필요할 거 같아 우리 난못 돌아가 아못돌아가 어, 금방 <laughs> <laughs> 누나 거기 다치지 <타치기> 않아? <laughs> 어 다져 맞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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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기 서 있으면 <laughs> 날라가는 <laughs> <laughs> 맞네 <해>, <laughs> 아, 메가라아메 <메디카> 아니야 <웃음> <웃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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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됐나? 안한 지? 아, 오리은리 은혜 나찮나쳐다보오어서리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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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오오오케이오리오오리오오리오리오리오리오리오리오리리오리오리오리오리오리오고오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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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이대 먹어. 무진 이거, 대 먹어. 다자기 이거, 기를 위해 이거. 했어 이거. 이거, 이거. 로한이로 어떻게 거 이거, 이그 이거. 이

아이스 그래도 좀잘봤 w h a 어 I'm s 이 y i n g I'm not sure what 어 m saying. I'm not sure what I'm saying. i 자라? 철 우리 집으로 오는 거야? 어. 갔다가 무준이가 <laughs> 이제 피업갈 거야. 그렇지? <laughs> <laughs> <좋지? 웃음>